돌아다니네. 일 번 돌아다니네. 이쪽.
확인. 삼 번에서 살려 가겠다. 첼로 붙일게.
지붕 기절. 지붕 기절, 지붕.
이 집 안에 그리고
개집 안에 있어요, 그러면.
그 집에는 있던 거 나왔다.
나, 나왔다, 나왔다, 나왔다. 내 옆으로. 괜찮아, 내가 이겨, 이거.
나왔다.
한 번 내려 내려와요.
뒤에 들어온다, 그리고.
오케이.
확인.
얘 딱 기절.
확인.
요게 부스스의 참맛이지.
포고.
쪽 바위요?
띵하나.
아,
얘 잡았고.
원래 있네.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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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제발 가지고. 이제 가야 돼요.
뒷나무, 뒷나무, 뒷나무도.
뒷나무 확인.
확인. 대기절. 막로하고 여기 한 번.
짜투리, 짜투리, 짜투리.
확인.
쟤 개피.
와, 뒤집어했어, 나.
아, 아, 밖에 있다.
얘 컷.
한 번 더 사람 있어요?
음. 우리 삼 번 자리 먹으면 돼.
나 티비에스야.
일 번 연막에 두 명.
나오네.
그 떨어지던 거 기절 형.
던질, 던질 게 없어, 던질 게.
나 가서 씨 포 설치하고 올게.
저 형광 세 개 캐시. 살려간다. 버기도 하나 없, 버기 하나 엎드렸고.
올려볼게. 봐줘.
이번 버기도 하나 엎드려 있어요. 뒤에.
확인.
대상 발톱. 샷.
사망?
버기, 버기디, 버기도 있어요. 아, 맞지가 않네. 버기 터져서 아래가, 어, 뛴다. 나무 뒤.
하나 기절. 확킬.
나무 뒤?
아니, 죽었어요,
다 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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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클.
다 잡았어요.
죽었어요.
아, 거기 다 잡았어요.
죽었어요.
거기 다 잡았어요.
근데 그 넘버 한,
불기절이야.
그리고 이거 뭐라 해야 돼, 여기. 홀, 감옥 안에 있어, 감옥 안에. 위에 다 커.
바사.
감옥, 라스트 감옥.
바사, 바사.
바깥 확인.
감옥 담벼락.
감옥 담벼락 확인.
아, 프리즈 담벼락 확인.
기절.
감옥 담벼락 커.
라스트 안 한 거 같아.
담벼락에 하나 더 있어요.
쉬죠.
바사.
나이스.
나이스. 야, 칠 킬 사 어시 했네.
이에스.
사 킬 일 호.
야, 잘했지. 왼쪽. <laughs>
연막.
그냥 우리도 향기 쪽으로 가자. 예, 있어봤자 양각이고.
이거 나오는 거 한 놈.
아,
응.
너무 아까. 싸운다. 중, 중간에 있는 애 잡아야 될 것 같은데?
여기 나무.
아, 확인, 확인. 일 번.
형, 뒤에, 뒤에, 뒤에.
나무 컷. 나무 뿌락지 컷.
여기 돌. 돌에 하나?
어, 씨, 양각이네. 다시 빠지는 중. 힐하고 와야겠다.
야, 나 뚝배기 없어갖고 한 대만 뒤질 텐데, 이거.
능선 위에 연막 펴져 있음.
이거 사 번에도 있어요?
하나 더 있어, 그 돌. 나무.
삼 번
이쪽에서 샷 안 나.
나무 뒤가 두 명인 것 같은데?
나무 뒤.
나무 뒤에 바위 뒤에 하나.
확인.
걔 죽었어. 지금 또 나오는 애 있다. 밀고 나오는 애.
나 하나
확인, 확인.
컷, 위에 다 컷.
아니, 하나 더 있어.
위에다 컷 확인.
하나 더 지금 있던데.
이거 삼,
한 팀 더 있어, 한 팀 더 있어.
여기, 여기 피치인데, 피치인데.
삼, 확인.
응, 걔네들 미는 애들 있었어.
그러니까 한 팀 더 있다고.
어, 확인.
삼 번은 잡은 거죠? 여기 각이 좀 안 좋은데?
나 위에만 볼게.
음.
바로 올라왔네. 거기 삼 번에 있어요, 삼 번에 있어요. 저 two stack.
기절.
내 앞에도.
오, 오했던 거 기절.
아, 없었구나.
야, 내 앞에도. 야, 못 살리냐, 이거?
이거 연막 안에 들어가 볼게요.
내가, 내가 할게, 내가. 재태형 밥 쬐줘, 쬐줘. 내가 살릴게. 어,
없네? 없네? 그럼 일 번밖에 없는데?
던질 것도 없어. 천천히, 천천히.
뭐야, 어디야? 깜짝이야.
거기 뒤로 갔죠?
저기 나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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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무.
여기 있다.
와, 뭐야. 와, 나 여기, 이, 이, 여기 앞에 나무까지 붙었는데 안 썼네, 나.
<laughs> 그니까
<laughs> 다른 일 평 집에 있던 애, 어디로 갔지? 오.
한 번에 샷 나왔다.
한 번 아직 안 났어요? 하고
아, 오케이. 일 편
기절?
박스 D.
일 평 밀 수 있나? 일 평 기절이지.
어.
네, 일 편 밀, 일 편 밀죠, 오늘.
어, 일 평 밀어봐. 빨리, 지금, 지금, 지금 가야 돼. 차 타고. 아, 가, 가, 먼저 가. 포탑 쏘줘.
네, 붙는 중? 봐주세요. 봤어요, 하나. 하나 컷, 어우.
위에 있다, 위에.
뒤, 뒤, 뒤. 뒤.
어디, 어디.
여기 봐서.
핑, 핑 찍으면 돼.
위에는? 위에 못
여기 봐서.
위 봤어?
잡았지?
위, 위.
위, 위 남았네.
여기까지 내렸다. 삼 번까지 내렸네.
들어간 거 같은데.
가방 있다.
아, 됐어. 대가리 맞았다.
머리 안 뚫고.
정말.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아, 향기 너무 좋다.
한 대도 안 맞았네.
나이스.
춤추는 소리 나. 빠, 이래.